안녕하세요. 사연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. 오늘은 친딸처럼 믿었던 며느리에게 통장을 빼앗기고 신용불량자가 된 한 시어머니의 가슴 시린 이야기입니다. 시어머니를 신용불량자로 만든 며느리의 두 얼굴. 이야기 시작합니다. 저는 올해 62, 남편 없이 외아들 하나를 손가락이 휘어지도록 일해 키워냈습니다. 그렇게 키운 아들이 곱고 눈물 많은 처녀 하나를 데려왔을 땐 저도 모르게 저 애는 꼭 친딸처럼 품어줘야겠다 싶었죠. 며느리는 친정집 부모 빚을 떠안고 있다며 눈물을 글썽였고 저는 신혼집 전세금부터 혼수까지 제 통장에서 다 꺼내줬습니다. 며느리는 그런 제가 고마웠는지 어머님 병원비라도 모아두세요 라고 하면서 매달 월급 일부를 제 통장으로 붙여줬습니다. 또 이자가 더 높은 통장으로 바꿔준다며 제 통장을 가져가서 바꿔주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슈퍼에서 카드를 긁는데 결제가 안 되더라고요. 설마 싶어 은행에 가서 확인해보니 몇십 년 모아온 돈은 전부 사라지고 제 이름으로 된 대출 내역이 버젓이 찍혀 있었습니다. 너무 놀라 며느리를 붙잡고 물어봤더니 두 손을 싹싹 빌며 빚 독촉이 너무 심해서 어쩔 수 없었다고 하더군요. 그 말을 믿고 넘어간 게 화근이었습니다. 며느리는 제 통장을 담보 삼아 더 큰 빚을 돌려막고 있었던 겁니다. 결국 저는 빚쟁이들 전화에 시달리다 못해 아들에게 사실을 털어놨습니다. 그런데 제 아들이 저를 원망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며 돈을 어디에 빼돌리고 며느리 탓을 하냐더군요. 우리 가정 망치려고 하는 거냐며 저한테 소리치더군요. 그 말에 저는 그 자리에서 다리가 풀려 주저앉아 버렸습니다. 결국 저는 집에서 쫓겨나 반지하 방 한 칸에 앉아 텅 빈 벽지에 가만히 등을 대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. 며느리가 울먹이며 아들에게 하던 말이 자꾸 떠올랐어요. 여보, 난 어머님을 진짜 엄마처럼 생각했어. 근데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어. 얼마 후 며느리 사촌동생이 저를 찾아왔어요. 그리고는 제가 몰랐던 사실을 알려주더라고요. 며느리가 제 통장에 돈을 다 빼먹고 딴 남자와 해외로 도망갈 계획이었다고요. 사랑과 믿음으로 지켜온 가족이 돈 앞에 이렇게 허무하게 무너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? 그래도 저는 다짐합니다. 통장에 1,000원 한 장 남지 않았지만 제 마음만큼은 절대 빼앗기지 않겠다고요. 속지 않는 것보다 더 큰 방패는 없다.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따뜻한 마음 부탁드려요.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